산막이 숲길 체험장 유람선 선착장하고 제일 주차장, 주차장 올라가는 길이고요. 자, 산막이 숲길 체험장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산막이 옛길 가는 길.
오늘 밤 나 바람났어. 친구 따라 강남 갔어. 여름도 다가왔으니 왕자가 돌아왔어.
산막이 옛길입니다. 리차드 기준입니다. 자, 산막이 옛길. 자, 한번 오늘 영상 멋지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산막이 옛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파이팅! 함께 가시죠. 파이팅! 자, 산막이 옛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파이팅! 자, 산막이의 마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산막이 산장, 하얀집 뚜벅이 산막이 광장에서 산막이 시골, 산막이 여기 마을에 대해서 소개했네요.
산막이 어, 주차장에서 나룻배까지는 칠 분, 십 분 산막이 마을 주차장 둘레길 산막이 마을. 아, 산막이 옛길 선착장 쪽으로. 네. 일단은 한번 올라가 보도록.
가방에 술은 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세 방울 이제 술 없는 분은 세 방울.
술 먹으면 거의 운전을 못 네.
네, 다녀오세요.
<laughs> 맞네. 예.
예?
영상 찍으려고.
장기, 장기값만 해도 웬만한 아줌마가 사가게.
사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산막이 옛길에 우리 멋진 아저씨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이따가 내려갈게요.
이따 오셔요. 자경산 체험하러.
네, 감사합니다.
내려오셔요. 내가 덤도 좀 더 드릴게.
네.
사장님이 다 사진 찍어줬으니까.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올라가면 만 원씩이니까.
예, 감사합니다.
필요하면 오세요.
예, 예.
실동적으로 오세요.
먹어보는데, 지금?
아니, 그건, 요건, 요건 참송이.
많이 있는데. 아, 참송이. 참송이하고 그, 감사합니다. 네. 맛있습니다. 안내도 충청도 양반길. 아, 일 코스 종투.
요 등잔봉, 등잔봉으로 해가지고 하나 찍어갖고.
출렁바위.
저거 앞으로 오시려나 돼?
출렁바위.
응? 높네, 생각으로.
위 정상코스 이 점 육 킬로미터 두 시간.
여기 타서,
등산 일 코스 사 점 사 킬로미터 세 시간.
우리가,
예.
거기가 어디야? 아까 뭐, 본다네.
예. 산막이 옛길의 삼십십 칸 장막에서 주변 산을 둘러싸여 있는 장막이라고 해서, 예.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 우리? 일 코스 가도 됐다고 했지? 일 코스? 세 시간 코스인데?
알겠습니다.
아예 안 돼.
한반도 전망대 해가지고 저기 저쪽으로 해가지고 절로 망세름과 저쪽으로, 아유, 장난 아닌데? 지금, 예, 예,
망세로 있는 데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고, 그 한반도 전망대 지나서 저기 천장봉에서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코스거든요.
예, 어,
근데 전망대도 올라가 보니까 소나무가, 저도 사진 전문가인데 <laughs> 찍을 만한 장소가 없어요.
예. 그러면 삼성봉까지 가면은 시간 더 걸리겠네요?
그렇죠? 거기는 세 시간 삼성까지 돌아서 내려오는 거는.
그러니까요. 삼성봉에서, 삼성봉에서 내려와서 절로 신랑바위 쪽이나 이쪽으로 해가지고 유람선 타는 쪽으로 내려오면 안 되나?
유람선 타는 쪽으로 내려오는 게 지금 쭉 해서 여기 산막이 마을, 산막이 나루에서 유람선을 타시는 거예요.
예. 아, 타가지고 이렇게 산막이 마을까지 내려와야 되구나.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영상 찍으면 되겠구나. 예. 감사합니다. 안내를 잘 해주셔가지고.
유튜버예요?
예?
유튜버예요?
예.
음. 많이 찍어갖고 오세요.
아, 그럼요.
여기는 산으로 막혀 있어서 원래 산막이거든요.
예.
그 이름에서 느끼다시피 그렇게 영상을 찍기가 녹록치가 않아요.
예. 어,
산 가려지고 뭐 나무 가려지고 해서 크게 내리는 아침 이슬에다가 산막이 얘기를 집어넣어서 찍은 사진이 있어요.
어, 예. 아, 그, 이쁘죠. 그런 데는 여기 계시면은, 아, 완전 뭐, 최고.
아무튼 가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출발지가 일로 이제 해서 쭉 올라가는구나.
이 길 따라서 쭉 가시는 거예요.
예.
가- 등산을 하시려면 한 칠 분 정도 내려가면 이정표가 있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산막이 옛길 가보겠습니다. 레시코길에. 자, 오늘 현 위치 소나무 동산에서 출발해서 쭉 올라가가지고 등잔봉으로 해서 한반도 정상으로 해서 천장봉으로 해가지고 내려와서 어, 산막이 나루에서 배 타고 한 바퀴, 산막이 나루에서 배 타고 한 바퀴 오는, 네, 그런 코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레시코길에 파이팅! 지금 현재는 산막이 나루, 산막이 나루. 여기 있다가 일로 내려와서 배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시코. 아, 내 나이가 어때서 오성근의 노래가 있네요. 열린지 저를 백 번 고인들 쉼터.
산막이 옛길 소나무 소마, 소나무 숲길에서 찍어봅니다. 자, 소나무출렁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시고.
아니, 벌써? 미끄럼 주의하시래요. 근데 그렇게 막 출렁거리진 않아요. 아, 저도 나오는 거예요? 그 촬영하는 거.
편, 편집할 거예요.
혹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다 편집해요. <laughs> 네, 다 찍, 네.
편집 안 되면 또 나오나 해서.
아니, 아니, <laughs> 다 뺄 거예요.
여기 핸드폰 소리 좀 들어봐요.
두 갈래, 두 갈래 중에서 이쪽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갈래 중에서 이쪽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나무출렁다리 다 통과했습니다.
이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몇 살 때였더라?
Let's go. 다 통과했습니다.
그 이후에 네가 땅콩 놀이터에서 놀고 이런 거 보면서 많이
가보도록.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얘들아, 앞으로, 어른들 뒤로, 시간이 따라서 앞으로.
이, 노루샘, 노루샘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노루샘. 들어가면 산막이 길이고, 이쪽은 아까 왔던 주차장 길. 그리고 우리는 지금은 등잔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잔봉. 산악회 많이 내려가고 있네요. 네. 자, 등잔봉, 등잔봉 쪽으로 해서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길. 지금 이제 노루샘에서 조금 올라갔는데도 숲이 이렇게 울창합니다. 소나무들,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심어져 있네요. 초입 올라가는데 깔짝고기로 깔짝. 어휴, 초입. 아, 깔짝입니다, 깔짝. 아, 깔짝입니다, 깔짝. 아, 어, 어. 정상까지는 깔짝고기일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소나무 이렇게 소나무 숲이 올라오고, 등잔봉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제 상당히 이쁩니다. 아, 여기서 이제 좀 쉬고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길에. 잠깐 쉬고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길에. 파이팅! 바람도 조금씩 불어주고 좋습니다. 아, 오늘 아주 등산하기는 좋은 날씨네요. 네. Let's get it. 파이팅! 좀 올라보니까 자, 호수 쪽으로 해서 저 경치가 끝내줍니다. 어, 산막이 옛길은 아, 숲으로, 소나무 숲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걷기도 좋고 정말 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숲으로 숲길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걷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아, 제가 붙이는 이름인데 일명 깔딱 계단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등잔봉까지 깔딱 계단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리차드 김우진과 함께 올라갑시다. Let's go get it 화이팅! 출발! Let's go get it! 우와. 총 몇 개인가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 여기까지 오십 개, 오십 개입니다. 자, 나머지 또 깔딱 계단 오십 개 정도 나머지 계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get it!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자, 스물셋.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백 개. 백 개 올라왔습니다. 백 계단. 빨리. 백 계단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마흔한 계단. 총 백사십일 계단. 자, 쉬운 길로 험하고 위험한 길. 자, 편하고 한, 완만한 길. 자, 힘들고 위험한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자, 힘들고 위험한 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길에 파이팅! 으야! 자, 아, 경치가 최고입니다. 빨리. 너무 좋아. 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위험하고 힘든 길인데 경치는 끝내줍니다. 아, 경치 좋아요. 예. 아, 이런 막 급경사. 아, 뭐 경사도 뭐 이 정도는 뭐 가볍게 올라오는데, 그래도 아무튼, 아, 깎아지다. 아우와! 우와! 아, 아유야! 와. 아, 데크도 만들어놨네, 데크. 데크, 데크. 확실히 위험한 길, 데크길입니다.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야! 아, 자, 올라오겠습니다. 경사는 경치는 끝내줍니다. 아, 급경사 지금 빡신 급경사길 올라와요. 아, 쭉 데크길로 해서 쭉 올라왔습니다. 빡시게. 자, 그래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밧줄 있네, 밧줄. 밧줄. 우가! 아야! 산막이 이렇게 험한 길로 해서 올라오다 보면 소나무 숲이 있고 정상길인데 예쁩니다, 길이. 저기 주차장 보고요. 자, 험한 길 해서, 자, 쉬운 길. 아, 쉬운 길. 네, 쉬운, 쉬운 길. 만나는 길입니다. 삼거리. 네. 아까 노루샘 일 킬로미터에서 올랐죠. 천장봉, 등잔봉. 자, 일 점 이 킬로미터 천장봉. 세 시간. 아, 두 시간. 오케이, 레시코길에. 빨리 가보시죠. 등잔봉 사백오십 미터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레시코길. 등잔 전망대 옛날 <clears throat> 한약으로 과거로 등장은 백일 기도를 올렸다가 해야 등잔봉으로 불리는 곳이다. 등잔봉을 뒤로 하고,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잔봉 뒤로 내려가서
등잔봉을 내려오는 구간도 급경사 이용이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드리며 다음 영상 한반도 지형 전망대를 지나 천장봉, 탐성봉 이어지는 하상 급경사 구간길 괴산호 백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양한 콘텐츠 새로운 영상 함께 하신다면 리차드김우진 방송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